안녕하십니까, 김영진입니다. 오늘 마켓 포인트는 인플레이션 논쟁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하루 건너서 얘기들이 또 틀려지고 새로운 재료들이 나오고 있으니까요. 그리고 또 하나는 K shape recovery. 이게 팬더믹 이후에 나왔었던 그 이제 리커버리 되는 형태를 따져볼 때 나왔었던 하나의 종류잖아요. 이렇게 양극화 같은, 그러니까 하나 K자의 저 위쪽으로 향하는 게 있고 아래쪽으로 향하는 게 있는데 양극화를 뜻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어, 인플레이션 논쟁에서 어제는 이제 고용지표 나왔잖아요. 이 표 되게 좋아하시잖아요. 재밌잖아요. 이 스파이더 차트. 그래서 이제 저는 타이틀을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. 고용시장 드디어 인플레이션이 잡히나. 그러니까 어제 나온 그 이니셜 클레임은 이쪽에 속한 거잖아요. 그리고 이 녹색이 그 팬더믹 당시에 이제 위축됐었던 그 모습이고, 이제 바깥쪽으로 가면은 완벽해지는 그 상황이고요. 그리고 이게 이제 팬더믹 직전에 이월달, 이천이십 년에 이월달이 이 검은색 비슷한 블루라고 봐야 되나요? 검은색으로 봐야 되나? 하여튼 이 색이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주황색이 현재 시점을 얘기하는 거거든요. 근데 지난달 이제 지표가 이렇게 잡혔다 이거죠. 그리고 이제 제일 안 잡히는 게 임금 부분이에요. 여기 이제 구성되는 게 임금이 있고, 이제 이 그 구직이나 뭐 이렇게 그 노동자 쪽에서의 지표, 그 다음에 이제 사용자 쪽의 어, 지표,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러한 이제 항목들이 다 여기 영어로 이렇게 써 있잖아요. 그게 이제 바깥쪽으로 가면 좋아지는 거예요. 아마 다 이 표는 알고 계실 거예요. 근데 하여간에 이 주황색이 바깥쪽으로 이렇게 가면은 그냥 완전 고용 쪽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, 그러면 이제 이게 밖으로 가면 갈수록 좋긴 좋은 건데, 지금 인플레이션 상황이다 보니까 이게 밖으로 가면 갈수록 안 좋아지는 거고, 거꾸로 이제 좀 찌그러지면 좋아지고 하는데, 요 임금 쪽이 좀 찌그러져 줘야 돼요. 아직은 완성되지 않은 그런 모습인데, 그 어떤 이제 수치가 이제 지표에서 수치를 외우는 것도 중요한데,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보면은 이게 이해가 확 와닿잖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그림 같은 걸 좋아하는 이유가 여기 있거든요. 이렇게 직관적으로 와닿기 때문에 이쪽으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향후에는 이제 임금 쪽을 좀 살펴보면 될 것 같은데, 지난번 노동지표 쪽에서 임금도 약간 좀 약화되는 모습 나타났으니까, 그 이제 인플레이션 쪽, 노동시장 쪽에서는 서서히 이제, 어, 인플레이션이 잡혀간다, 뭐 이런 식으로 좀 봐도 될 것 같아요. 불안한 상황이긴 한데 하나 또 호재성 재료가 어제 나왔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하나, 이제 이거는 인플레이션보다는 recession 쪽의 얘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게 K-shape하고도 어느 정도 연관이 되는 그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한번 살펴볼게요. 골드만삭스 쪽에서 얘기한 겁니다. 이게 이제 recession 관해서 확률을 또 따져본 거고, 요 화면은 씨엔비씨의 화면을 그대로 캡처해서 왔어요. 그 내용 뜰 때. 그리고 내용을 좀 어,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은 이 골드만삭스 쪽에서 얘기한 게 recession의 확률이 어, 그러니까 십이 개월 안에 올 확률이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줄어들었다. 그리고 이 tail risk, tail risk를 이 debt ceiling 이거 그러니까 부채 한도 협상 이거를 이제 보고 있는 건데 이게 사라졌다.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에서 삼십, 아니, 삼십오에서 이십오로 줄어들었다. 이 얘기하는 것이고, 또 하나는 그 지역은행 있잖아요. 지역은행의 이제 그 문제도 음, 실제로 보면은 지디피의 한 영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정도, 어, 감소되는 그런 역할밖에 안 한다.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논리가 이 아래 이제 설명된 대로 이렇게 써 있는데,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요 자세히 설명된 게 요 아래인데, 제 얘기가 그냥 여기 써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좀, 어, 긍정적인 그런 코멘트를 했는데, 제가 왜 여기서 이제 K-shape 얘기를 왜 얘기를 하냐면요. 같은 이제 골드만삭스에서 또 같은 날 이 미니 스태그플레이션 시나리오를 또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성장은 좀 위축되고 있는 반면에 인플레이션은 계속 지속되고 있다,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미니 스태그플레이션이다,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그게 뭐 크게 악영향을 미친다라기보다는 또 지금 당장 와 있는 건 아니다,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, 어쨌든 이러한 가능성을 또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은 아까는 방금 전에 요 직전의 얘기는, 그러니까 요 recession의 확률이 줄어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한 반면에 또 스태그플레이션을 얘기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같은 회사에서 이 두 가지의 얘기를 또 동시에 내놓고 있는 것, 그런 거를 보면은 저런 생각이 들어요. K-shape 얘기를 왜 여기서 얘기를 하냐면 양극화되는 그런 경제 상황, 이걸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어느 한 방향으로 다 같이 몰려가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, 어, 어느 쪽은 좋아지고 어느 쪽은 안 좋아지는, 그러니까 그 주체별로, 그러니까 경제 주체별로도 그런 경우가 있겠지만 논리도 지금 그런 상황이고 기업 실적도 마찬가지고 지금 에스앤피 오백 끌고 간 그런 종목들이 몇 개로 한정돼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그래서 그 자체가 하나의 그 디커플링이고 또 K-shape를 그대로 뜻하는 것이 아닌가, 이걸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이 K-shape 쪽에서 어느 쪽을 보느냐에 따라서 시장에 대한 그 해석이 틀려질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두 개를 다 보고 어느 쪽의 확률이 높아지느냐, 제가 그걸 보자라는 거예요, 계속. 그래서 두 가지를 모두 다 좀 살펴보자, 이 말씀을 드리고, 선입견으로 어떤 결론을 미리 내는 것보다는 계속 그 확률을 점검해보자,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K-shape 얘기는 향후에도 또 다시 해야 될 얘기인 것 같고, 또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뭐 에스앤피 오백에서 일부 종목이 끌고 갔다라고 얘기하는데, 다 같이 끌고 갔으면 그건 정말로 폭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죠. 과열이니까요. 근데 일부 종목이 끌고 가면은 그 일부 종목들이 폭락을 해도 전체 시장은 그렇게 폭락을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인덱스상으로 폭락이 나올 가능성은 오히려 점차 줄어들고 있는 것 아닌가. 개별 기업의 리스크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리스크가 높아졌다. 이 얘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거죠. 그건 뭐 사실 그 투자하는 사람들이 리스크를 안고 투자할 것인가 말 것인가의 문제니까요. 그래서 그런 일부 종목의 K-shape 따라가는 그 모습은 그렇게 나쁘다고만 보기는 힘들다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는 하루 건너 틀려지고 있는 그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계속 좀 우리가 지켜보면서 유월에 에프오엠씨 회의 결론 날 때까지는 계속 좀 우리가 주의하자, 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제 자본시장 또 어떻게 변화되고 있나 그거 한번 살펴볼게요. 국채 발행시장 아직 회복 중이다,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금리나 응찰률이나 해외 투자자 이렇게 봤을 때 완전히 회복, 회복된 상황이 아닙니다. 어제 그 입찰이 있었던 게 사 주짜리 있고 팔 주짜리가 있죠. 근데 사 주짜리는 좀 안 좋아졌어요. 이 오월 말에 비해서도 그렇고, 어, 저 연초 이게 좀 빠졌는데 연초에는 이거보다 더 좋았거든요. 여기 제가 실수로 뺐습니다. 근데 어제 나온 그런 금리가 오월 말보다는 좋아졌지만 연초보다는 안 좋아진 상태고, 팔 주짜리도 마찬가지로 오월 말보다는 좋아졌지만 연초보다는 아직 안 좋아진 모습 이거고, 입찰 응찰률 같은 경우는 좀 상반된 결과가, 어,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. 이 오월 말보다 뭐 안 좋아지고 연초보다도 안 좋아진 이런 모습. 근데 이쪽은 좀 좋아지는 모습. 그리고 해외 투자자 비중도 사 주는 좀 악화된 모습. 그리고 팔 주는 좋아진 모습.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사 주짜리는 좀 안 좋아졌고 팔 주짜리는 좀 좋아졌고 하기 때문에 이 역시 마찬가지로 현재 시장을 그대로 나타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아직도 불안한 모습이다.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. 그리고 그것이 금리에 그대로 나타나요. 일 개월짜리는 그래가지고 이 금리가 다른 것들을 다 내려가고 강세 보이는 반면에 한 달짜리, 두 달짜리 얘네들은 지금 금리가 오히려 올라가면서 약세 보였잖아요. 이 한 달짜리, 두 달짜리 제외하고는, 어, 노트, 본드 전 종목이 강세 보였다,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. 그래서 사실 뭐 일 년짜리부터 해서 이 삼십 년물은 유통시장 쪽을 반영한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아직도 발행시장 쪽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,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 대목에서 또 다음 주에 발행 스케줄이 많잖아요. 지난주가, 아, 이번 주가, 아니, 지-, 다음 주가 그 에프오엠씨 회의도 있지만 이런 입찰 공급 일정이요. 국채 공급 일정을 놓고 봐도 하이라이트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. 삼 년물, 십 년물, 이십구 년이니까 삼십 년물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. 그게 옥션 데이트가 십이, 십삼 일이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십삼 주, 이십육 주, 오십이 주, 사십이 데이 이거는 씨엠비입니다. 또 돈이 필요한가 봅니다. 그래서 이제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다는 얘기를 계속 말씀드리는 거예요. 씨엠비가 다음 주에 나와요. 또 무려 사백오십억 불 십삼 일에. 그렇기 때문에 아직 해결된 거 아니니까 안심할 때는 아닌데 그래도 점차 좀 안정으로 이렇게 가고 있다라는 그 모습을 좀 우리가 계속 주목할 필요가 있다. 그러니까 망하지는 않아요. 근데, 어, 국채시장 언제든지 이렇게 금리가 좀 휘둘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제 코스피 쪽 점검하고 마무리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지수 선물 쪽 보면 코스피 이백 선물 매수하고 변동성 매도예요. 콜 매도가 좀 많고 풋 매도도 좀 있고 해가지고 코스피 이백은 변동성 매도인데 위클리 콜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고 weekly put을 매수하는 모습인데 위클리 콜에서 삼백사십칠에서 삼백오십 요거를 좀 매수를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그것이 이제, 음, 지금 열한 시 넘어가면서부터 서서히 또 이익 실현이 나오면서 지수도 좀 질질질질 이렇게 흘러내리는 그런 모습이잖아요. 요거는, 음, 이렇게 또, 어, 지수 선물에서 콜 매도처럼 그렇게 또 가가지고 어느 정도 이 변동성 매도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가, 이거 한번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오후장 좀 봐야 될 것 같고, 삼백사십칠 사실 멀지가 않잖아요. 그러니까 초반에 삼백사십칠, 삼백오십 잡고 이 바깥쪽에 이제 많이 상승한 상태니까 삼백오십이부터 뭐 삼백오십까지도 이익 실현을 하면서 때려버리면은 오늘 이익으로 그냥 이익 난 거 가지고 또 삼백사십오 추가 매수하면서 이런 식으로 끌고 가는 전략이 나올 수도 있고, 스프레드로 또 잡아버리면은 그렇다면은 또 이제, 어, 한정된 상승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상승이겠죠. 일단 상승 쪽으로 잡고는 있는데, 어, 오후에, 어, 만약에 콜, 위클리 콜 쪽에 많이 매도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제한적 상승으로 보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달러 선물은 삼만 칠천 계약 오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국채 선물도 매수 한 천 계약 정도 들어오고 있고요. 그렇다라고 본다면은 외국인 투자자 한국물 자산 쪽으로는 오늘은 상승 원에 이쪽으로 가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음 주에도 이, 어, 저기 위클리 쪽 보면서 우리가 힌트를 얻으면 좀 될 것 같아요. 중장기 쪽에서는 좀 상승이 제한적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오늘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인플레이션 논쟁이 있는데 금리 인상이 만약에 되더라도 이제는 악재 노출로 볼 만큼 서로 논쟁이 심하면서 시장에 반영이 되고 있다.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음 주에 어떤 결론이 나오건 아니면 그 다음 주에 결론이 나오건 그 이전에 시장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는지는 좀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좀 체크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. 이번 주처럼 재료들 빨리빨리 반영이 된다라고 한다면 악재를 품고 가는 그런 시장 상황은 아닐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아까 말씀드린 K shape recovery, 모두가 행복한 시대 이미 시다, 사라진 지가 오래다. 뭐 투자 쪽에는 더 그렇다. 양극화는 어쩔 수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 주는 중요한 승부 타이밍으로 진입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다들 건강 잘 살피도록 해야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